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신세틱스 좀 보려고 합니다. 가려는 듯 하다가 못 가고 계속적으로 좀 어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지금 대부분의 코인 모습들이 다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. 그렇게 이상하고 힘든 상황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 코인에 대해서 좀 브리핑 드릴 거고, 가격 전략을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어려운 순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, 어찌 됐던 전쟁이고 뭐건 돈들은 다시 코인 시장, 알트장으로 몰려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양한 자산을 이제 합성 자산으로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이고, 이제 투자자들이 신세틱스 토큰을 사용해서 주식이나 뭐 원유, 금 등 다양한 자산에 대한 합성 자산을 생성을 하고 거래를 한다. 자, 이게 뭘까요, 여러분들? 어떤 테마가 들어가 있죠? 알더블유에이, 실물 토큰 자산. 자, 실물 토큰 자산이 지금 굉장히 핫한데 올해의 테마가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런데 이런 코인들이 못 올라가고 다시 다 빠져줬어요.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 타고 올라가다가 이게 빠져줬다고요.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, 여러분. 어차피 오를 수밖에 없고요. 대장은 체인링크입니다. 지금 체인링크도 못 가고 있어요. 정말 좋은 코인들이고, 이런 애들이 못 간다고 해서 여러분들 끝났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 시가총액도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블랙록의 펀드 출시와 함께 당연히 이 부-, 국내 코인들도 이렇게 오를 수밖에 없었다. 이게 지금 대표적으로 좀 많이 빠졌어요. 여러분들께는 이게 큰 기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피스 네트워크라는 코인 아실 거예요. 제가 좀 자주 찍어드렸는데 얘도 좀 비슷한 테마입니다. 이 코인 도입 이후에도 트레이딩 볼륨이 크게 늘었다. 신세틱스에서 서로 상부상조를 하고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이더리움 기반의 DeFi 코인이고요. 합성 자산 발행과 거래가 가능해서 당연히 알더블유 시장에서도 크게 수혜를 볼 텐데, 지금 가격대 한번 보세요. 아예 회복을 못했습니다. 이런 애들 위주로 지금 딱 예, 저점 찍고 올라와서 버티고 있는 구간이 어디다? 여기 이 고점 부근을 계속 버텨주고 있어요. 당연한 거겠죠? 여기가 뚫리면 당연히 하락이 나올 것이고, 안 뚫리면 여기서 크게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서 거의 뭐 이제 하나 둘 삼중 바닥을 완성하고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목표가는 만 원은 그냥 넘는다고 봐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삼중 바닥을 만들어주고 이제 오를 수 있다라는 것도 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지금 차트 자체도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 추세가 그대로 진행되고 있어요. 솔직히 얘기를 하면 이게 깨졌다고 좀 볼 수가 없는 게, 이렇게 그냥 그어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맞는 부분이 아니더라도 이 추세라는 건 항상 변할 수밖에 없는데, 이렇게 처음엔 그었겠죠? 근데 이게 라인이 뚫리니까 두 번째로 이렇게 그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. 반펜 하듯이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.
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네 개의 차트가 그어볼 수가 있고, 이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떻게 된다? 반등세가 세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이 커뮤니티 대상 피스 네트워크 airdrop도 진행할 것이다. 이게 한 삼 일 전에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같이 갈 수밖에 없고, 같이 가는 게 지금 가격이 하락이라서 좀 아쉬울 뿐이지 나중에 상승할 때는 더 무섭게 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정해드린 가격 만 원대는 충분히 그냥 쉽게 넘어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다시 한번 가격대 잡아드릴게요. 근데 만 원대를 가는 게 굉장히 어렵게 갈 거예요. 그러니까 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니까 이 구간에서의 이제 사팔사팔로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가격대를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번호로 숫자 일 딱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수가 매도가를 정확하게 설정해서 드릴 거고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들을 제가 찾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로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들 많을 거예요. 이제는 다 들고 오십시오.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께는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시켜 드릴 건데, 카톡방 지금 단타 매매 진짜 잘 되고 있고 여러분들 들고 계신 종목들까지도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금전 하나 요구하지 않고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상담이라기보다는 뭐 가격적으로 이제 좀 제가 팁을 드린다 이렇게 좀 할 수 있겠죠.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숫자 일을 딱 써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들어올 때 여러분들 어려운 코인 다 들고 오시고 저희가 단타도 또 진행하니까 현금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단타 종목 나가는 거 조금씩 사보시면서 아 어떻게 매매를 좀 진행하고 있구나, 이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있구나를 좀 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어차피 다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, 자, 이 온톨로지 가스라는 종목 가지고 저희가 지금 단타를 두 번 쳤습니다. 어제 오전에 한번 팔았고 어제 오후에 사서 저녁에 팔았고 삼십육 퍼센트예요 통합. 요거 가지고 두 번 수익 냈어요. 하루에. 하루에 두 번 수익이 가능했습니다. 여러분. 이틀 내로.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은 제가 찝어다 드려요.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, 이렇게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께 링크를 제가 좀 보내드리면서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이런 종목들을 쉽게 받아갈 수 있게 제가 딱 키워드 설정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가져다 드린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번에 너무 자신이 있어서 십오 퍼센트로 자유익절가도 제가 지정을 해놨어요. 원래는 팔 퍼센트 정도로 하는데 그만큼 수익이 잘 날 수 있는 자리였고 확신이 있었다. 이런 종목도 제가 딱딱 알려드리니까 세력이 들어온 것보다 좀 더 빨리 도망가면 돼요. 그래서 신세틱스라는 종목도 지금 이제 올라갈 준비 알더블유에이 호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격대만 잘 잡아보시면 나중에 크게 한번 수익 날 수밖에 없다. 트위터에서도 굉장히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. 큰 게 온다 이런 식으로 막 하면서 하고 있는데 아직 안 왔습니다. 그게 뭔지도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숫자 일 번 보내주시고 카톡방 들어와 주시고 여러분들 단타 참여하시고 개별 종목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